당진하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신다는 전제로 말씀을 드립니다. 한자로는 당나라당, 이게 중국이라는 뜻이죠. 나루, 포구, 항구 진자를 씁니다. 옛날에 백제 때 당나라 가던 포구가 있었다고 해서 당진이에요. 일본에도 당진이 있는데 가라츠라고 하죠. 거기서 말하는 당은 저 당나라가 아니라 한국이에요. 그러니까 하여간 어떤 나라가 서쪽에 있는 외국 갈 때 항구를 당진이라 불렀습니다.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. 한국의 지명을 보면 특히 조선시대 때 한번 크게 바뀌는데 중국과의 교류에 의해서 생긴 지명들이 있고 중국 지명은 그대로 갖다 붙인 것도 있어요. 대표적인 게 강남 같은 지명이죠. 그 정약용이 한국 지명은 전부 중국 거여가지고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라고 말할 정도로 지금 화성부터 평택 그리고 당진까지, 그리고 태안도 마찬가지죠. 중국과의 교류 속에서 만들어진 지명들이고 지역들이고, 황당하다고 할 때 황당의 당이 조선 말기 때 황당선이라는 배가 있었어요. 갑자기 이상한 배가 나타나가지고 황당하다 뜻이었는데 그거는 당나라 배 비슷한데 당나라 배보다 크고 이상한 배였다라고 해서 음. 서양 배를 말하는 거예요. 한반도에 있어서는 외국이 올 때 제일 처음 들어오는 지역이었다는 뜻인 거죠.
음, 그렇죠.
이 지역들은.